오픈 영상 받고 자막 수정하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시 쪽에는 모 아이디 쓰고 있는 이정욱 선수가 위치되어 있고요. 그에 반면에 일곱 시 쪽은 Keroro 아이디 쓰고 있는 박재훈 선수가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리치박 대신에 Keroro. 과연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흥해갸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상우님 반갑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이정욱 선수가 이 프로토스 유저인데 이 과연 테란은 얼마나 할지 몰라요. 그때 저그로 했을 때는 일단 강, 장료, 이 강요한 선수한테 개 발렸었거든요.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ladder S각이 조영래에게 어, 절 이기는 게 쉽지 않을까요? 모르겠습니다. 당신이 저보다 나이가 많기 때문에 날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어, 당신이 나보다 더 나이가 많잖아. 그러면 더 늙으면 손 안 움직이잖아, 당신이. 난 팔팔하고. 어, 그렇지. 넌, 당신은 명철이 형부터 이겨야 될 것 같은데? 어, 이러면서 일단은 이정욱 선수가 가스도까지 올려주면서 barracks과 가스. 이러면서 박재훈 선수 같은 경우는 이 박재훈 선수가 또 이 피노키오, 이 코긴, 그렇죠. 이 이대호 선수한테 많이 배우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기대가 됩니다. 이대호 선수한테 많이 배웠거든요. 이 팀방에서. 이 Keroro 중사가 하루 종일 그 디코 팀방에서 나오질 않아요. 그렇죠. 거의 뭐 자물쇠에 갇혔습니다. 이러면서 일단 이정욱 선수는 야, 가스 조절까지 하고 있는 모습이 이정욱 선수고, 어, 밤에 고생했어. 이러면서 Keroro 현재 dragoon 찍어주면서 이제 사업 찍어주겠죠.
오배만님 추천 감사합니다.
밤에 고생했어. 이러면서 가스 조절까지 해주고 있는 모습에 현재 이정욱 선수고, 그러면서 마린은 두 번째 마린까지 찍어주고 있고요. 은퇴 경기였다고. 좋다 좋다, 너무 좋다. 이러면서 probe 가지고 열한 시로 가면서 마린 찍는 거를 또 확인을 하러 가는 모습이고요 지금. 그러면서 팩토리는 올라가고 있고, 이정욱 선수는 일단은 삼 서치. 그렇죠. 기분이 나쁜 삼 서치고 dragoon 나온 모습의 Keroro. Keroro 지금 박재훈 선수가 dragoon 나왔고 이제 이십삼 렉을 가져가겠다. 이십삼 렉을 가져가겠다라는 거고, 이정욱 선수 같은 경우는 갑자기 가스를 세 기를 캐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갑자기 가스를 세 개로 캐고 있는 모습이고, 이러면서 지금 돈이 되는데 벙커도 안 받고 있는 모습에 지금 이정욱 선수고, 아니면은 에프디, 파워 에프디를 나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박재훈 선수 같은 경우는 두 번째 dragoon까지 찍고 probe 째주면서 pylon도 지어주고 있고, 정석이에요. 정석. 딱 정석대로 너무나도 잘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게 파워 dragoon, 아 파워 에프디는 아니고 왜 마당을 이제 먹으러 가죠 지금 이정욱 선수가.
마당을 먹어주는 모습의 이정욱 선수고, 일단 이정욱 선수가 부종인데도 불구하고 이 자신있게 현재 운영을 준비하고 있고, 근데 벙커를 박아야 됩니다, 이정욱. 야, 근데 이게 에스씨브이 가지고 드두라가 안 오고 있는 걸 확인을 했다 보니까 벙커도 안 째고 있어요 지금. 야, 벙커도 안 째면서 지금 상당히 잘 쬐습니다. 테란이 상당히 잘 쬐고, 이러면서 지금 박재훈 선수 같은 경우는 one gate에서 로보, one gate에서 로보가 올라가고 있고, 에스씨브이, 정찰 에스씨브이는 잡아주는 모습의 박재훈. 이러면서 이정욱 선수 같은 경우는 바로 마당, 그에 반면 프로토스도 마당을 먹어주면서 two gate 로보, 그렇죠. 옵삼 게이트를 할 수도 있지만 일단은 two gate 로보로 게임을 무난하게 출발을 해주겠다라는 모습에 현재 박재훈 선수. 야, 과연 여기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clears throat> 이러면서 마당 쪽에다 심시티 해주면서 이정욱 선수가 정말 오랜만에 보는 시즈 더블, 그렇죠. 제일 무난한, 그렇죠. 제일 무난하게 해주고 있고, 이러면서 two gate에서 지금 observatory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재훈님 빌드 타는 건 육 tier가 아니신데 누가 아무도 안 건드리니까 당연히 빌드는 탈 수 있습니다. 어, 안 건드리기 때문에 테란이 뭐 vulture도 안 오고 아무것도 안 오기 때문에 건물 짓는 거는 누구나 다 합니다. 예. 건물 짓는 거는 우리 사촌동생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도 해요. 예. 건물 뭐 가르쳐주면 다 지어요. 이러면서 탱크 세 마리까지 뽑아주고 있고요. 예. 건물은 야, 돈 있으면은 지금 가만히 지금 놔두기 때문에 당연히 잘해 보인다. 그렇죠. 테란도 근데 그런 걸로 치면 이정욱도 지금 테란이 벙커도 안 벗고 존나 잘하고 있어요. <laughs> 어, 테란도 뭐 존나게 잘해요. 부종이 아니에요, 이정욱도 지금. 제가 봤을 때 그러면. 그렇죠. 이제 이거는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거는 이제 시작인 게 뭐냐면은 테란이 갑자기 공격 오면은 이제 Keroro 중사가 이제 당황을 할 거거든요. 이러면서 오팩토리 이제 시작이에요. 이 오팩이 완성이 되고 이제 공격을 할 때부터 이제 게임이 바뀌거든요, 이게. 어, 사이즈상 왔고, 이러면서 심시티도 예쁘게 해주면서 터렛 또 본진 하나 마당에 하나. 이러면서 프로토스 같은 경우는 지금 아둔 지어주면서 삼 게이트까지 올라갑니다. 이러면서 사 게이트, 그러면서 오 게이트까지 늘어나는 모습에 지금 현재 박재훈 선수고, 이 이정욱 선수 같은 경우도 피씨 서버 때부터 스타를 해왔기 때문에 이 짬바, 짬바는 있거든요, 짬바. 그렇죠. 근데 짬 냄새만 나긴 합니다, 지금. 그렇죠.
짬 냄새가 많이 나긴 해요. 지금 상당히 나쁘지 않게 게임을 풀어나가고 있는 모습 이정욱 선수입니다. 이러면서 시즈 모드를 아래쪽으로 귀엽게 지금 배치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러면서 야, 나가기 전에 아카데미까지 지어주면서 스캔까지 딱 달아주면서 이제 후속 다 vulture하고 이거 속마. 야, 이거 이정욱 선수가 잘하는데요 이거? 아니 이거 속마까지 천천히 해주면서 잘 쬐습니다 테란이. 그러면서 지금 박재훈 선수 같은 경우도 여섯 시 잘 먹어줬고, 어, 야 잠시만, 야 이거 씨발 안 지나가지나 이거? 뭔데 이거 지나가지게 생겼냐 이거? 어? 아닌가? 좀 더 위에 가면은 조금, 아, 조금 아쉬운데? 뭔가 지나가게 생겼는데? 아닌가요? 모르겠습니다. 이런, 이런 거는 딱 김선배가 딱 잘 넣거든요? 이 김세환 선수가 이런 거 무조건 넣어요.
노래하는 세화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 김선배가 이거 무조건 넣어요. 이거는 이 김선배 이거 한 번 시도해갖고 내가 봤을 때 무조건 넣습니다 이거. 노래하는 세화님, 어휴야 창성이 미친 새끼 닉네임 아직까지 안 바꿨노. 이러면서 이제 오팩 타이밍 vulture 계속 찍으면서 이제 공격 가죠. 근데 언덕에서 야, 이정욱 선수 잘하는데요 지금. 야, 이정욱 토스보다 더 자신있게 합니다. 야, 그리고 vulture를 안 잃고 계속해서 지금 왔다가 빼주고 왔다가 빼줍니다. 이러면서 vulture 가지고 몸빵 해주고, 이러면서 뒤쪽에다 마인 깔아야죠. 이정욱. 야, 이정욱! 어? 이정욱 마인! 어, 이정욱! 아니 잠깐만, 이정욱 뭐야? 아니, 진짜 잘하는데 이정욱? 아, 이거 이태희네. 이정욱이 아니 이태희네 이거. 야, 이정욱 왜 이렇게 잘하죠 지금? 이러면서 시즈 모드. 아, 이정욱 맞네. 시즈 모드 하는 거 보니까. 어, 뭐야, 시즈 풀었어. 야, vulture도 옵니다. Vulture 안 오네요. 이정욱 맞네. <laughs> 어, 이정욱 맞네. Vulture 안 온대. Vulture 안 와요. 이정욱 맞습니다 이거. 야, 그래도 이정욱 선수가 탱크 컨트롤까지. 야, 이정욱. 야, 이정욱 선수가 오늘 경기는 진짜로 토스보다 더 잘했습니다. 이정욱 선수가 오팩 타이밍을 진짜 정석대로 한 게 뭐냐면은 진짜 잘한 게 엠베도 늦게 잘 지었고 터렛도 최소화, 그리고 속마, 속벌, 이 마인업이랑 속벌도 천천히 해줬고 가스도 다 빼줬어요. 야, 이 디테일이 지금 이정욱 선수가 너무 좋아요. 야, 오늘 경기는 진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했습니다. 이러면서 나무까지 들고 왔습니다. 나무 두 개. 나무 두 개까지 왔어요 지금. 나무까지 와가지고 야, 시약보까지 꼼꼼하게 해주고 있는 모습이 이정욱 선수고. 그렇죠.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 이 박재훈 선수도 빌드는 그렇죠, 투개를 로보하면서 삼령이 먹으면서 천천히 잘해줬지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공격을 왔을 때 그 당황을 하지 않고 얼마나 게임을 잘 풀어나가는지, 그게 이제 중요한 건데, 확실히 그렇죠. 야, 그때에서는 약간의 그렇죠, 아, 결국에 지지가 나오는 모습의 Keroro 팍 이러면서 이 대 영으로 앞서가는.